이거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실화인 얘기야. 백 퍼센트 실화인 얘기고, 내가 여섯 살 땐가 일곱 살 때쯤 친구랑 캐치볼을 하다가 어떤 야구 관계자분처럼 보이는 분이 레이저건인가 테이저건인가 그, 그거를 이제 내가 캐치볼을 하고 있을 때 댄 거야. 됐더니 아마 그 백삼십 킬로미터가 나온 거야. 근데 내가 여섯 살, 일곱 살인데. 그래서 그때부터 그 스카웃을 받아서 스카웃 제안을 받았는데 두산 베어스였어. 두산 베어스 야구 관계자였어. 그래서 내가 두산 베어스 입단을 할 뻔했는데 그때 어 부모님 반대도 있었고 그 공부해야 된다고 싱크빅 웅진 싱크빅 그 강사님이 옆에서 대기 중이어가지고 어, 입단에 실패한 기억이 있어. 음. 내가 만약에 그 제안을 받아들였다면은 아마 오타니보다 더 뛰어난 야구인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.